오늘은 여러분들이 좌회전 우회전 할 때 악셀과 핸들 컨트롤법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나와봤습니다. 그럼 함께 출발하시죠. 우회전 해볼게요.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 발 떼고 우회전 돌았죠? 그리고 복원력. 이해 가나요? 코너를 도는 중간에 손을 원위치로 옮겨놨어요. 그리고 복원력을 이용하는 겁니다. 이 방법을 저는 초보자분들한테 가장 많이 추천하는 핸들링이에요. 자, 좌측 깜빡이, 좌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 우측 확인, 좌측 확인, 악셀 밟으며 코너, 손 옮기고 복원력. 우회전 할게요. 우측 깜빡이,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좌측 확인, 우측 확인, 코너, 자, 복원력. 자연스럽게 손 옮기는 거 보이죠? 핸들은 이런 식으로 컨트롤을 했을 때 훨씬 더 정교하게 이용이 가능합니다. 전방에서 좌회전 한번 해볼게요. 자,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이 가능한 속도, 빨간불이 점멸이기 때문에 일시정지한 후에 그리고 출발. 좌측 확인, 우측 확인, 코너링, 손 옮겨놓고 복원력. 다시 좌측 깜빡이, 황색 점멸등이에요. 서행 운행입니다. 서행 운행하면서 브레이크 살짝, 좌측 확인, 우측 확인, 좌측 확인, 우측 확인, 전방 오토바이, 악셀 밟으면서 핸들링, 손 옮기고 복원력. 나오려는 차량 조심. 자, 이렇게 빨리 무턱대고 나오시면 안 돼요. 여기서 좌회전 할게요. 황색 점멸등, 좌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 살짝, 브레이크 발 떼고 핸들링, 손 옮겨놓고 복원력. 이해가죠? 이렇게 하시는 겁니다. 다시 우측 깜빡이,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좌측 확인, 핸들링, 손 옮기고 복원력.
자, 여기서 우회전 할게요. 우회전 깜빡이 켜고 여기 옆에 차량 보이죠? 흰 차량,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우회전, 핸들 집중. 다시 여기서 좌회전 할게요. 방지턱, 속도가 느리기 때문에 브레이크는 밟지 않았어요. 자, 비보호 좌회전이에요. 그럼 전방에서 오는 차량만 없으면 좌회전 가능합니다. 핸들링, 악셀 집중해주고, 자, 손. 다시 우회전 해볼게요. 악셀과 브레이크 잘 보세요. 자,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브레이크에서 발 떼고 악셀 살짝 밟으며 핸들 집중. 다시 두 손 중에 한 손만 떼는 거예요. 그리고 한 손으로 최대한 많이 돌려주세요. 백팔십 도까지 돌려주신다 보면 돼요. 자, 여기서 다시 좌회전 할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적색으로 점멸이죠. 그럼 일시정지 후에 출발하는 겁니다. 일시정지 후에 출발. 출발하면서 좌측, 우측 확인하고 좌측으로 핸들. 다시 우회전 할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서행, 황색 점멸등은 서행, 브레이크 떼고 악셀 살짝 밟으면서 이렇게. 자, 어쩔 수 없이 중앙선 살짝 넘어가야 되겠죠? 전방 확실히 확인하고 중앙으로 그냥 이동하시면 됩니다. 중앙으로. 그리고 들어갈 수 있을 때 재빠르게 다시 내 차로로. 전방에서 우회전 할게요. 우측 깜빡이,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우측 확인, 좌측 확인, 좌측 한 번 더 확인, 악셀 밟으면서 코너링. 여기서 좌회전 할게요. 좌측 깜빡이, 황색 점멸등, 우측 확인, 좌측 확인. 오는 차량 없죠? 그대로 악셀 밟으면서. 악셀을 세게 밟는 건 아닙니다. 지그시 내 차가 부드럽게 앞으로 나갈 수 있는 속도만 밟아주시는 거예요. 아시겠죠? 전방에서 다시 우회전 할게요. 빨간색으로 점멸되죠? 그럼 일시정지 후에 갈 수 있습니다. 자, 브레이크 살짝, 일시정지, 그리고 출발. 좌측 확인, 우측 확인, 핸들링, 다시 풀고, 다시 우측, 직진 신호니까 우회전 가능하죠? 우회전해서 만나는 신호등이 빨간불이에요. 보행자, 자, 부드럽게 이렇게 출발.
전방에 황색 점멸등이 있어요. 거기서 우회전 할 겁니다. 자, 우측 깜빡이 켜고 브레이크 밟아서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좌측 지금부터 확인. 괜찮죠? 그리고 우측으로 악셀 밟으면서 우측으로 다시 좌회전 할게요. 좌측 깜빡이, 황색 점멸등, 좌측 한번 확인, 우측 확인, 괜찮죠? 악셀 밟으면서 자, 복원력 이번엔 자, 전방 빨간 점멸등에서 우회전 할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자, 이번에는 한 손 핸들링. 자, 브레이크 떼고 좌측 확인, 우측 확인. 괜찮죠? 우측으로 다시 우회전 할게요. 우측 깜빡이 켜고 서행, 우측 확인, 악셀 살짝 밟으면서 자, 중앙선 다시 한번 살짝 넘어갈 뿐이 없는 곳입니다. 좌우측 신경 쓰셔야지 돼요. 전방에 오는 차량이 있으면 속도 느리게, 내 공간이 있다면 빠르게 다시 내 차로로. 자, 여기서 좌회전 할게요. 좌측 깜빡이 켜고 좌회전이 가능한 속도, 좌측 확인, 우측 확인, 다시 한번 더 좌측 확인하면서 악셀, 복원력까지. 좌측 깜빡이, 황색 점멸등은 서행이죠. 브레이크 밟아서 좌회전이 가능한 속도, 우측 확인, 좌측 확인, 악셀 밟으면서 좌측으로, 복원력 부드럽게. 복원력 이용할 때 핸들에서 손을 다 떼는 게 아니에요. 손바닥으로 핸들이 스치듯 풀려야지 됩니다. 쓱 하는 소리가 나야 돼요. 이런, 이런 소리가 나게끔 핸들에서 손을 떼주시는 거예요. 자, 좌측 깜빡이 적색으로 깜빡거리죠? 그럼 일시정지 후에 출발. 출발하면서 전방에서 오는 차량 확인, 좌측 차량 확인, 우측 차량 확인, 오는 차량 없으면 악셀을 밟으면서 복원력. 악셀을 밟아야지만 복원력을 편안하게 쓸 수 있습니다. 서행 운행, 좌측 한번 슬쩍 확인해주고 그대로 통과. 자, 오토바이 지나서 우회전 할게요. 우회전이 가능한 속도 만들어주고 좌측 한번 확인, 우측 보행자 확인, 자, 복원력 그대로 계속 직진, 보행자들 신경 쓰고 여기서 좌회전 하겠습니다. 좌측 깜빡이, 좌회전이 가능한 속도, 좌측 확인, 우측 확인하면서 없으면은 악셀.
여기서 좌회전 할게요. 비보호 좌회전이죠. 적색불이 들어와 있어요. 그럼 갈 수 없습니다. 직진 신호가 들어왔을 때 반대쪽 직진 차로에서 오는 차량이 없으면 그때 좌회전할 수 있습니다. 직진 신호 들어왔죠? 그래도 우측과 좌측 한번 슬쩍 바라보고 핸들링, 손 원위치 갖다 놓고 복원력. 오늘도 제 영상이 여러분들 안전운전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